야.
장구 총각, 장구 처녀.
회색빛 도심 더 벌어져가고
여긴가?
어, 운전도 한다.
여긴 곳인가?
어, 멋있다.
오호. 오.
어, 외모 책.
외모 체크.
어.
아, 머리가 왜 이렇게 돼 있는 거야?
デートにかいめ行ってきます。
그리고 머리 푸는 것도 느낌이 확 다르다.
완전 다르죠.
오.
저도 깜짝
暑い。わー、ダニエルさん、
오. 어, 톤이 확실히 높아.
ダニエルさん、あー、보고 싶어。
오.
잘 지냈어요? 元気ですか?
あ、元気元気。
<laughs>
迎えに来てくれた。マイカ
아. <laughs> 이거 뭐예요? 아니, 뭐라 했는지 모르니까. <laughs> 어, 왜?
Wait, wait. あ、잠깐만. 잠깐만.
어, 왜, 왜?
ちょっ と<laughs> ちょっとダニエルさん迎えに来てくれたんだけど。
왜, 왜?
친구들 데리고 온다.
왜, 왜?
자랑하려고.
아, 진짜?
에스오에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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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ダニエルさん迎えに来てくれた。
아, 진짜네. Oh my god.
어머, 저렇게 잠옷까지 입고?
어, 누가, 잠옷 누구예요?
아유, 미란상 너무 귀여워. 이게 이제 여자들끼리도 경쟁이 됐네.
My share house girls.
어? 아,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아, 友達?
Baby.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아, 반갑습니다. はじめまして。私はチェダニエルです。あ、名字はチェで、名前はダニエルと申します。
ダニエルさん。
お願いします。 정말 외운 거 다시 한번.
아유, 자판기처럼 나오네, 그냥.
아, かわい 아, 진짜.
ひゃくはちじゅうろくセンチ。
いち、なな、
いちはちろく。
아, いち、はち、ろく。
いや。
육. 네. 오. <laughs> 아니, 이렇게 주무시다 나오셨나 봐요.
もういてありがとう。うん。にかいめデート行ってきまーす。
바이바이. 바이바이.
いっぱい話すからね。
아, <laughs> 어자.
감사합니다。
나 이거 공부했어.
えー、えー。
<laughs> <laughs> 자지즈제조.
귀여워.
<laughs> 그래서 韓国の 나는 私は어, 나는 배우, 여배우, 어, 여배우,
응, 나는 난 응. 여부, 여, 여부?
여보?
여보는
어,
여보는
음, 여보. 아, 만약에 if we married,
응. 응.
어머머머.
오, Maybe?
어, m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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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따단 marry, marry, 여보.
Maybe. 아, maybe. 어, maybe.
여보.
어,
오, 좋아요.
아, 가오짱,
응.
어, different 가오짱 hair style.
아,
First time 가오짱 아주 かわいい.
진짜? 응. 진짜?
오.
Yes.
와우.
はい.
はい。
はいはい. No no.
はいはい。
はい.
うんうんうん。はいはい。
はい.
<laughs> はいはい。
아, 귀여워.
아, 국수. 아, 국수.
국수. Noodle, noodle, noodle.
응.
콩국수, 네, 김밥. 오케이.
오케이. 오다.
그랬고, 어, 삼 일 동안 한국에, 어.
뭐 하고 지냈어요?
그렇죠. 우리가 만나고 또 며칠 뒤에 만났으니까.
아,
어,
촬영.
아, 어, 아, two days ago.
하고? 아, busy.
음, 비즈니스.
응?
어, 당신은 뭐 하고 지냈나요?
아, 명동, yes, 쇼핑, 마구 쇼핑,
명동, 명동, 아, 명동, 아, 백구 쇼핑, 간장게장, 배불러, 혼자?
간장게장, 배불러. 혼자. 응.
혼자?
응.
아,
버스, 리무진 버스.
아, 리무진 버스. 왜 도모다치는 같이 no no?
친구는 데이트를 하거나 집에서 일이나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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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이짱, 아라이짱이
<laughs> 타라짱, 미라이짱.
다라짱, 미라이짱.
응.
어.
알바.
아, 그냥 가운데 다 놔주세요. 네, 그리고 앞접시 두 개만 주세요.
우와.
에이, 엄청 많네? 야, 이거 너무 많다. 아, 너무 많다.
와.
엄청 많네.
와.
아, 네, 감사합니다.
어휴, 국수 너무 맛있겠다.
칼라이 코리안 카라이.
맵다.
맵다.
맵.
맵.
맵부다.
맵다.
맵부다.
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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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Good.
맵다. 맵다.
맛있겠다.
어, 저 진짜 맛있어요. 음.
와, 진짜 잘 먹는다.
君がいるから愛を知ること
うん。맛있어요。
맛있어?
うん。
가, 이게 辛い?
うん。
辛い 나, 자, じゃない?辛くない?
辛くない。うん。
오.
음.
맵다。
매워? 안 맵다?
안 맵다.
음.
안 맵다.
아, 비빔국수는 안 매워서 다행이다.
음.
음, 맛있어요. 아, 맵다.
매워?
<laughs>
나는 이렇게.
오.
아, 쌍남자.
그렇지.
음. 음. 僕は안 맵다.
えー、辛い。맵다。
음.
너무 맵다. でも、맛있어요。
음.
어.
아이고, 진짜 매우신가 보다. 어,
음. 오,
어, 왜?
やっちゃった。
뭐야, 뭐야.
あー。
흘렸네. 흘렸어, 흘렸어.
大丈夫ですか?
うん、괜찮아。
아, 예, デスク、デスク。
うん。
デスク大丈夫ですか?
かほちゃん、かほちゃん。
ジョーク、ジョーク、ジョーク。ジョーク、ジョーク。
<laughs>
장난, 장난.
어, 이제 좀 편해졌네.
장난. 한국말로 장난.
장난. 아,
이타주라다?
いたずらいたずらあー、장난 장난 보이, 장난 보이,
이타주라? 이타주라? 장난.
오,
장난 보이.
장난 보이.
장난보이.
장난 보이. 僕はいたずらボーイ。いたずらボーイです。い たずらボーイ。
어, 별명이 하나 또 늘었네요.
아, 장남보이.
어, 장난보이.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우와. 우와. 이거는 카오짱.
우와.
자, 아, 카오짱.
응.
아, 어, 잠깐만.
뭐야?
아, 아,
아.
어.
뭐야?
이게 뭐야?
티라미수.
야.
어머.
티라미수인데 좋아할지 모르겠어.
自宅で作りました。
눈을 몇 번을 깜빡이는 거야.
처음 만들어봤어.
初めて作ってみました。
えー、ファーストタイム。
야.
えー。
맛있겠다.
うん。
응, 아니, 어. You first.
うん。진짜?
티라미수.
진짜?
응. 진짜 맛이.
マジ
<laughs>
私は料理が好きです。
오.
만들자고 생각해준 게 무엇보다 마음.
음.
아, 너무 기분 좋았겠다.
무시, 무시.
에?
무시.
マジ？
맞아.
どこどこ？
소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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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래, 소래. 봤어, 봤어? 저 귀뚜라미야. 아니, 어떻게 여기 들어왔지? 조심! 조심!
어, 잡았어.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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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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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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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떡해. 탈, 탈.
오, 저봐 보여? 보여, 보여?
탈. 없나?
Please. Please, photo, photo, photo. 안녕, 귀뚜라미.
아, 카호상은 안 무서워하네. 아, 지금 카호상은 지금 이 모든 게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
かわいい。私たちかわいい。私僕かわいい。
한 번쯤 가보고 싶었던 곳인데 당신과 함께 가면 좋을 것 같아서.
多分花火大会も見られると思います。
花火？
나비.
진짜로?
私とどんなデートがしたいですか？
花火。
하나비?
花火。
です。
그 아, 오케이 오케이.
말을 믿을게요.
우와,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鳥。
어, 도리, 도리. 도리.
뭐야?
여기가 동두천쯤에 있는데 한국에 약간 일본식처럼 꾸며놓은 데가 있어요.
아, 이 세트장이 아니고?
네, 스튜디오가 있는데 아, 가보고 싶었었는데 이번 기회에 같이 갔죠.
오, 저 뭐야? 저 인형인가?
아, 귀여워. 日本語漢字。
어.
えー、ラーメン。
어, 좋다.
카호상 너무 좋았겠다.
와.
너무 신기하다. 저기 가, 오.
すごい。すごい。
또 이날 또 축제를 하더라고요, 이 안에서.
なんですか? 아, 유카타 코스프레 콘테스트?
아름다운 찾아오실 수 있는 미즈노 카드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니지모리 스튜디오에 최다니엘님이 와셨다고 하시네요. 최다니엘님 박수로 한번 모셔볼 수 있을까요?
아니, 날 왜 모셔? 아니, 날 왜 모셔? 아니, 갑자기. 아니, 갑자기, 아니. 어, 마세. 아니, 갑자기 나를 왜.
이쪽으로 올라와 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나 연예인 처음 보는데.
아니, 아니, 갑자기 저를 왜.
아, 갑자기라니요. 모두가 바라셨을 거예요.
아,
정말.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최다니엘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멋있다.
이렇게 너무 저도 여기 처음 왔는데 너무 재밌고요. 마침 또 이렇게 행사를 해서 아주 재밌게 저 한 구석에서 보고 있었습니다.
한 구석에서만 보고 계셨어요?
네.
그러면 관객분들을 위해서 대상 수상을 혹시 다니엘님께서 전달해 주시면 어떨지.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의 대상은요?
아이노 삼 번!
야, 근데 진짜 이 상황이 말도 안 되긴 한다.
너무 말도 안 돼. 축하드립니다.
함께 우리 모두들 멋진 사진 하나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니, 이게 지금 제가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무슨 일인데.
なんかもらってる。
그렇지. 카호상도 놀랬어 지금.
아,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아, 정말요? 아, 예. 아, 어딨어? 카호장 어딨어? 카호장.
オッケー、行こう行こう行こう行こう行こう行こう行こう行こう、 Let's go let's go。
Go go Go.
うんうんうん。Let's go let's go。
大丈夫です。
一回逃げる？
大丈夫？
うん、大丈夫大丈夫。
아, ごめんね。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大丈夫。
大丈夫？ダニエルさん？
유카타 입고 싶어.
아,
ダダニエルさん。
아, 우리 둘이. 어. 私たち.
私たち浴衣。
오케이.
그럼 같이 입어야지.
저도.
うん。
오.
와.
좋다.
어.
다니엘 씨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네. <laughs> 어, 이거 빤스가 다 보이는데 이거 원래 이런 건가?
빤스가 다 보인다고?
어떻게 해야 돼? 아, 네. 근데 이거 이거 하면 빤스가 다 보이는데 원래 이렇게 입는 건가요? 좀만 속여도 빤스가 보이는데. 네, 네, 고맙습니다.
우와, 잘 어울려.
야, 이렇게 생겼구나. 신기하다. 오. 오, 오, 이쁘다.
예뻐.
おかえり、ただいま。
너무 잘 어울려.
오카에리, 오, 이쁘다.
うん、これ。
아, 신발도 있네.
아, 귀여워.
이쁘다. 어.
아, 髪飾りを選びたい。
확실히 이쁘네. 아.
아, 머리도 했어. 어. 아, 귀여워. 어, 귀여워.
아, 잘 어울린다.
어.
어, 너무 예쁘다.
お祭り、お祭り。
어, 분위기 너무 좋다.
手帳を開くともうにねん経つなって
나중에 한번 가보세요. 재밌어요. 생각보다. 또 료칸도 있어가지고 숙박도 할 수 있죠. 네.
아! 아!
왜, 왜?
왜, 왜, 왜 저래?
어, 가오짱. 너무 미끄러워. 어떻게 걸어가? 못 걷겠어.
발 아파.
아유, 어떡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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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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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이, 이따이, 이따이. 죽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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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렇게 걷는 거구나. 아. 우와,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다 내려다 보이네. 아, 어, 너무 이쁘다.
아, 되게 예쁘다, 여기.
신기하다. 여기가 사진 찍는 데인 것 같은데.
아, 이런 모습 좋아.
이거네, 이거. 오, 아, 그렇지.
오, 좋아, 좋아.
귀여운데?
진짜.
아.
여기서 조금만 더 돌아도 안 되고 덜 돌아도 안 돼.
그쵸.
딱 이거야.
딱 요거에서 보조개 딱 보이게.
이 각도. 아, 좋았어.
아, 좋았어.
어, 하나비?
하나비.
뭐라고? 하나비?
예뻐.
예쁜 사진 찍으실 분.
아, 네.
자, 하나 받아주시고.
아, 감사합니다.
예쁜 추억 만들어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하지, 하지메테?
하지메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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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와. 와! 와!すごい。綺麗。わあ、ありがとう。わあ、足湯？足湯？
목욕이 또 할 수 있어서.
足湯。
족탕. 이게 아시유.
응.
아.
아.
이게 뭔지 아시유?
リラックス。
아이고야.
나 저거, 저거 할 줄 알았어. 저거 할 줄 알았어.
그러니까 진짜로 카호상이 못 알아서 너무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진짜.
入れていいのかな？
어허. 이렇게?
와.
어.
태워.
어. 오. 어, 근데 꽃향기가 너무 좋다.
아, 스위.
당신은 계속 한국에 있습니까?
어. 어.
あなたは韓国に滞在する予定ですか？
내일 일본으로 돌아가서 드라마 촬영을 합니다.
아. 그럼 한국엔 또 언제 와?
십일 일에 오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어.
아, 아이.
응.
갈까요?
음.
아직 모르겠어. 하지만 당신이 다시 한국에 오면 우리 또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요.
음.
음.
그.
음.
응. 그게 음, 오.
그동안 아프지 말고 잘 지내요. 다음에 또 만날 때까지.
次回また会うまで。
어떡하지?
알았어. 응.
아이.
응.
어.